넘어와.
그러네.
예리야, 이리 와, 예리 와. 자, 이리 와, 여기 있어. 자, 구룡이도 하나. 예리도 이리 와. 예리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, 자, 예리도 하나. 예리야, 이리 와. 예리도 하나. 이리 와.
어디 간 거야?
와봐. 구룡아, 예리야, 이리 와. 와봐. 구룡아, 예리야. 이리 와봐. 못 들어 돌아다니. <laughs> 이리 와. 응. 구룡아. 응. 자. 닭 잡으러 가. 이리 와봐. 구룡이도 이리 와봐. 예리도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한번 보자. 아이, 또 그만해, 이놈의 새끼. 하지마. 얘들이 하나를 이뻐하면 되게 질투를 합니다. 아, 이 새끼들. 앉지를 못하겠어. 이리 와. 구룡아, 이리 와. 이리 와, 구룡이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, 구룡이. 이리 와. 구룡이 이리 와. 구룡아, 이리 와. <laughs> 이리야. 에이, 안 만졌어. 안 만졌어, 구룡아. 에이, 에이. 이리 와, 그래. 어, 안 만졌어. 안 만졌어, 안 만졌어. 구룡아, 안 만졌어. 안 만졌어. 자, 손 들고 있지? 안 만졌어. 안 만졌어, 안 만졌어. 안 만졌어. 너 만져줄게, 이리 와. 구룡아, 이리 와. 너 만져줄게, 이리 와. 이리 와. 구룡이 너 만져줄게. 그래, 이리 와. 구룡이 이리 와. 너 만져줄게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너 만져줄게. 이리 와. 아이, 새끼. 야, 너만 만져줘야 돼? 어? 예리 만져주면 안 돼? 어? 야, 예리 만져주면 안 돼? 너만 만져줘야 돼? 그래, 자, 가. 가, 놀아. 자, 가서 놀아. 또 오늘 밤에는 또 눈이 옵니다. 들어가자. 춥다, 춥다. 구룡이가 이제 날이 밝아서 이제 묶었는데요. 피곤해갖고 벌써 대가리를 저기다 탁 뉘고 저래 있습니다. <laughs> 이 녀석들이 낮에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신고도 하고 많이 무서워하고 해서 이제 밤에만 풀어놓고 이렇게 하는데, 저 둘이 같은 경우에는 멀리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둘이는 낮에 이렇게 풀어집니다. 둘이는 대부분 낮에 이렇게 풀려서 돌아다니고요. 예리하고 구룡이는 이렇게 밤새 뛰어다니다가 지쳐갖고 헬렐레 해갖고 피곤해갖고 있습니다.
여보. 이 녀석. 구룡아, 이리 나와봐. 야. 내마, 나와봐, 이리. 아이씨. 야, 나와봐. 재밌게 놀았으면 주인님하고 좀 놀아줘야지. 너만 노냐? 이리 와봐. 이리 와. <laughs> 나와. 아이씨, 게을러 빠진 새끼. 야, 이놈아. 주인님이 오라면 퍼뜩 나와야지. 집에서 그냥 쟤 놀리잖아, 임마. 둘이가. 장각씨가 놀리는데. 이제 둘이가 놀려 먹습니다, 이제. 네. 나와봐, 이 자식아. 안 나와? 가만 있어봐. 야, 눈 좀 뜨게. 그래도 밤에 멀리는 안 갔구만. 보면 옷이 안 더러워진 거 보니까. 어디 동네 암놈 쫓아다녔지, 이 자식. 큰일 나, 임마. 아, 나와봐. 안 나와? 야, 나와봐. 야, 임마. 나와봐, 이 자식아. <laughs> 나와봐. <laughs> 이게 안 나옵니다, 이제. 뭐 숨겨놨었어? 에이?
먹고.
먹고. 이거 뭐야? 줘봐. 줘봐. 뭐 숨겨놨었어?
닭이 있네.
아, 카스테라 숨겨놨다가 먹어.
카스테라. 그게 언제적 건데?
자, 이렇게 구룡이는 뭘 숨겨놨다가 이렇게 먹습니다. 이 늑대들의 습성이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? 뭐 먹고 남으면 묵고, 이제 여우도 마찬가지 먹고 남으면 묵고 이러는데, 특히 이 녀석은 이제 땅이 딱 꽁꽁 어니까 지 집에다가 이렇게 숨겨놨다 이렇게 먹습니다. 에라이 이놈아, 에라이, 에라이, 에라이. 간다 임마, 주인님. 둘이야, 둘이야. 둘이는 또 저리 쥐잡으러 갔습니다. 이제 예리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예리. 예리야, 너 이놈 가시네. 불러도 어디 오도 가도 안 하고 너 자꾸 그러면 안 돼. 주인이 걱정하잖아. 이게 볼태기가 튀어나옵니다. 밖에 가서 뭘 잡아먹고 왔는지 배가 빵빵합니다. 어? 야, 너 주인이 부르면 와야지. 오지도 안 하고 이 가시네가. 야, 그 낮에 돌아다니면 안 돼. 둘이는 낮에 있어도 괜찮은데 너희들은 안 돼. 뭘 어쩌자고. 자꾸 귀염 떨지 마라 이놈의. 뭐더러 쫓아와. 집에 가. 집에 들어가. 집에. 우리 둘이는 어디 갔대야? 둘이야! 둘이야!
둘이야? 에헤이. 어디가 뛰어?
가자.